교도관들이 표정이 이렇게 밝. 예.
그래요.
교도관들 가면 자기가 면회 온 것 같은 얼굴들로 있어.
성범 씨가 반가워하고.
말은 안 하지만 그 젊은 친구들이 오, 그 마음이 느껴지는 거야.
그럼요. 예.
되게 인상적이었어요.
네, 맞아.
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건 지금 보수가 매국 극우화가 된 이 근본 바탕이 됐던 세력은 전광훈파예요.
그럼요.
공익 제보자라는 말이 이렇게까지 안 어울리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나?
<laughs> 윤석열은 아마 작년 이 경축식에 안 왔을 거예요, 아마. 안 온 걸로 기억해요. 안 왔어요, 저거. 저게 사람 아닌 거예요. 그러니까. 아무튼, 윤석열 없는 나라에서 제대로 된 대한민국의 80주년을 이렇게 축하할 수 있는 거.
나는 맞아요.
다행이다. 기쁘다.
광복절이 이렇게 감격스러울 수가 있는 건가? 약간 진짜 너무 이상했어요, 기분이. 막 싸이님 마지막에 막 공연하고 막 그것도 되게 그냥
예, 예.
싸이는 싸이더라.
막 괜히 눈물이 나고, 그리고 윤건희는 들어갔는데 갑자기 12시 땡 되니까 조국 대표님 나오시고 최강욱 의원님이랑 같이 포옹하는데, 아, 이게 진짜 약간 뭔가 영화같이 사피기죠.
그렇더라고, 진짜. <laughs>
인과응보 막 이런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?
응.
네, 날이었습니다.
김건희네 방 앞에서 만나니까 더 좋더라고.
<laughs> 아, 맞네. 남북구출소에 있었잖아요.
<laughs> 교도관들이 표정이 이렇게 밝. 예.
그래요.
그러니까 자기들 좋은 거야. 이게 그러니까 그 면에 가보셔서 알잖아요. 교도관분들이 우리 민주시민들이 많잖아요. 성범 씨가 반가워하고.
그 교도관들 가면 자기가 면회 온 것 같은 얼굴들로 있어. 우리 면회 온 사람들 보면서 조국 대표 할 때 그러면서 그 말은 안 하지만 그 젊은 친구들이
아, 그래요.
그럼요. 예.
오, 그 마음이 느껴지는 거야. 그 애틋한 마음들이.
웬일이야.
그래서 되게 인상적이었어요. 근데 어제 나오는 높은 분도 되게 보니까 표정이 예.
네, 맞아요. 그러니까 그때 우리 갈 때 왜 그 젊은 교도관들 와가지고 막 사진 찍자고 그러고 막 그러잖아요. 그 가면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교도관 분들이 사면복권 발표가 나고 나서
난, 네.
네.
한 이렇게 10명씩 이렇게 와가지고 인사를 하더래.
네. 음.
고생하셨다고. 이제 그동안 몇 개 갇혀 있으니까.
어. 예.
그리고 우리 사면복권이 되면은 그 상장같이 사면장, 뭐 복권장 이런 거 준다고
진짜.
네.
그랬잖아요.
네.
근데 그 안에 갇혀 있는 사람은 바로 그게 주고, 그걸 근거로 해서 나와야 되니까.
네. 네.
저는 아직 못 받았거든요. 이게 우편으로 오거든요.
네.
네.
그러니까 그거 받고 하는 과정에서 이 교도관들이 정말 그렇지 너무너무 <laughs> 좋아하더라는 거예요.
몰려든 거야, 이렇게?
<laughs> 그리고 아이고 참 얼마나 한 놈 때문에 정말 얼마나
음. 예.
맞아요.
많은 분들이 마음에 없는 행동을 또 했어야 되고 어거지로 갇혀 있어야 되고 이런 겁니까?
음.
근데 나오면서 아까 얘기하는 거 그 저기 뭐야 김선민 대표가 꽃다발을 준비하셨는데 안 받잖아요.
예. 아, 맞아요.
예,
맞아요.
왜 그런게요?
대표가 아니 그러니까 이제 국민들 앞에 일단 인사드리고 말씀드리고 내 생활로 보답을 해야지.
어, 어, 예.
지금 나오자마자 이렇게 축하받고 꽃다발 받고 뭐 이렇게 저기 할 거는 아니다 라는, 예, 라는 이제 그런 겸손한 마음의 표현이었고, 나오면서 저기 넥타이를 메고
오,
네.
나오잖아요.
예,
그래서 내가 아 좀 고생한 척하고 좀 초췌하게 나와야지. 말끔해가지고 넥타이까지 메고 나오면 예, 고생한 티가 안 나지 않냐
너무 멀끔하시더라고. 깜짝 놀랐어요. 네.
예,
그랬더니 당신이 두 가지를 각별하게 부탁을 했다. 엊그제 면회 간 사람들한테 넥타이를 꼭 좀 넣어달라.
예. 어,
아,
교도소는 원래 넥타이가 있으면 절대 안 되는데요.
그러겠.
원래 입고 왔던 옷 그걸로 이렇게 갈아입는단 말이에요.
네네네네.
네.
그때 이제 저기에다 넥타이 꼭 메고 싶다. 그리고 넥타이 이렇게 된 걸로 갖다 달라 그러더래.
예. 어디?
아, 자기 모양, 자기가 고른 거예요,
모양이나 색깔? 아,
아, 저 넥타이가.
넥타이로. 파란색에 이렇게 흰색 스트라이프 있는 걸로.
예.
아,
그리고 넥타이를 메고 국민들께 인사를 드리는 게 도리라고 생각하는
네.
음,
조국 특유의 그 선비 정신.
네.
음.
의관을 정제하고 시민들께 인사드려야 된다.
<laughs> 그러니까 끝까지 품격을 지키시고 그리고 되게 더 낮아지신 느낌이더라고요.
그렇죠. 예. 예.
네.
청소하시느라고 지금 몸살 났다.
아, 깔끔하시구나 또 조국 대표님이.
예. 청소하다가 그거 엄청 깔끔해요.
근데 남자가 깔끔하면 좀 피곤하지.
그렇죠.
<laughs>
그러니까 <laughs> 저기 이따가 끝나고 제가 저기 같이 가도 되죠? 그랬더니 꼭 오라고 내가 줄 게 있다.
예.
아, 네, 네.
뭘 주냐고 그랬더니 지지자분들이 조국 오면 맥이라고 요즘 복숭아 철이잖아요.
예.
아,
복숭아를 엄청 보내주셨대요. 예,
오.
아,
근데 복숭아 오래 두면 왜 복숭아는 말캉말캉해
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.
상하잖아.
맞아.
냉장고에 다 들어가지도 못하고.
맞아, 맞아. 예.
제가 좀 나눠주겠다 그래서 가서
복숭아 얻어왔어요?
음,
제가 이제 복숭아 얻어오면서 밑에다가 금괴 같은 거 깔아서 줘야지. 이렇게 주는 거 아니다 원래.
<laughs>
어?
아, 그렇습니다.
<laughs> 근데 이제 가니까
예.
음, 네.
아파트 마당 있잖아요. 마당에 형수님 나와 계셨어요.
예. 아.
그리고 그 주민분들이랑 또 이제 계속 그 옥바라지처럼 재판 받을 때도 왜 조국 재판 이럴 때는 왜 그 난동 부리는 사람도 있고 하니까 방청권 나눠줬잖아요.
아, 그래요.
네.
아,
그거 새벽부터 이렇게 기다려가지고 줄 서가지고 방청권 받고 매번 재판에 오신 그런 분들
네.
아,
계시거든요.
네.
진짜요?
그 동네 분들도 있고
동네 분들 중에?
아, 오셨겠지, 원래.
원래 이제
아, 네.
예.
지지자분들도 있고 그분들이 한 대여섯 분이 이렇게 마당에서 형수님이랑 기다리고 계시더라고.
아.
음,
그게 딱 들어가서 내렸으면 내리자마자 또 기다리시는 분들한테 또 고마워.
네. 아,
<laughs> 정경심 교수님은 나오기 전에 뭘 먹고 싶냐고 남편이 물어보니까
음, 네.
예.
다 거기는 이제 관식으로 이렇게 많은 사람한테 줘야 되니까 양념된 고기일 거 아니에요. 제육볶음, 무슨
네.
아, 네.
불고기, 뭐 고기가 나와도 그런 것만 나오지 생고기는 절대 못 나올 거 아니에요.
네. 예.
그래서 생등심, 뭐
음,
네.
생갈비 이렇게 이제 생고기 구워 먹고 싶다.
음, 음,
그렇게 얘기했어.
근데 우리 오윤혜가, 김건희가 무섭답니다.
음.
오윤혜, 이것 좀 알려줘봐요.
저는 이 기사를 보고 기가 막혔어요. 김건희가 이제 휴식 시간에 변호인단에게 러브레터를 보내고 있더라고요. 내가 다시 남편이랑 살 수 있을까요?
아, 예, 예.
다시 우리가 만날 수 있긴 한 걸까요? 세상은 왜 이렇게 우리 사랑을 갈라놓는 거죠, 약간. 아니, 뭔가 되게 소름 끼치는 거야. 그동안 남편을 진짜 사람 취급도 안 하면서 자기 범죄에 엄청 이용하고 그렇게 악랄하게 해놓고서 이제 와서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게 왜 이러는 건지.
그렇죠.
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청소하시는 분이 지나가다가 거기 있었으면 연명하네!
엄청나네. <laughs>
<laughs> 그랬어요. 면회 한번 안 해놓고 저런 얘기한다고. 그리고 만약에 저 얘기를
그러니까.
그러니까 소름 돋아.
진짜로 했으면 어설픈 언론 플레이 하려고 조직거리를 하는 거야. 이
그렇죠.
와.
와중에도 정신 못 차리는 거라.
아, 너무.
그럼 만날 수 있지. 재수 없으면.
이제 저 최소한 무기징역이나 사형을 또 예상하고 있구나.
예. 네.
네.
아, 예상을 하고 있구나. 그렇습니다.
근데 못 만나는 거잖아요.
저는?
한덕수가 뭘 궁금한 게 있으면 강의구한테 전화해서 물어봤거든.
네.
얼마나 센 사람인지 알 수 있잖아. 그래서 오윤혜급이야, 강의구가.
네.
급이요?
아, 그래요?
오윤혜급이니까 얼마나.
그럼 감옥 가야 됩니다. 제 급은 기본적으로 무조건 감옥은 가는 걸로.
아, 오윤혜 선생 뭐 이재용이가 구속됐을 때 항상 이재용이가 앉아있는 그 방이 있어. 접견실은 유리로 다 해놨거든요.
예.
그러니까 변호사들이 이렇게 전화기 예를 들면 담배 이런 거 건네줄까봐 또 그 갇혀있는 사람이 변호사한테 뭘 전해가지고 바깥으로 빼낼까봐 그래서 다 유리로 해놨어.
예.
어항처럼 돼 있어.
아, 거기도 그래요?
아.
아, 그럼 접견실이, 변호인
네.
아, 신체 접촉이 안 돼요.
접견실이.
변호인 접견실도?
아니, 접견은 되는데 바깥에서 다 보인다니까.
예. 아, 보이게.
예, 예. 따로 막혀있는 벽 안에서 하는 게 아니라.
예.
네.
근데 이거 나도 옛날 변호사 때 이렇게 갔다가 오는데 이재용이가 저쪽에 앉아있는데 난 나가고 있고 둘이 눈이 마주쳤어.
<laughs> 오, 오?
근데 이재용이 이렇게 인사를 하는 거야. 그 나도 순간적으로 이재용이라는 생각을 못하고 내가 알던 사람인가 해가지고 이렇게 인사하고 이러고 나오면서 생각을 해보니까
어. 어.
누구지? 이제.
저 이재용인데? <laughs> 그럴 정도로 이렇게 다 보이거든.
이재용.
그러니까 윤석열이는 안 보이는데도 딴 방에 지금 따로 따로 했다는 거예요.
아.
변호인 접견을.
걔가 뭔데 그렇게 특혜를 줍니까? 내란 수계를.
그러니까 내란 수계를 세상에.
아유.
아유. 지금 이재용 인사성 좋다고 지금 난리 났어요.
맞습니다.
왜 그런 얘기 해주시는 거예요? <laughs>
이재용이 생활 잘했대야.
응.
어.
거기서 굉장히 막 친하게 잘 지냈대야.
아, 그렇구나.
예, 수감자들하고.
네.
자, 그런데 이 폭도들 판결을 받았잖아요. 이 판결들이 나면 날수록 제일 똥줄 타는 사람들은 전광훈 팔 거예요.
네.
신혜식 씨가 요즘 대통령실에서 시킨 거다라고 하면서 본인이 양심 고백한다. 나를 공익제보자로 해달라. 내 폰 여기 있어요.
응, 맞아.
갖다 바치면서 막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.
공익. 네.
왜 그럴까요?
왜 그러는 것 같아?
<laughs>
아니, 근데 보니까 뭐 200만 원인가 줄 테니까 뭐 해달라 막 그랬다면서요. 대통령에서 할 때 너무 싸게 가.
네.
그러면서 자기를 방패맞이 하려고 너무 대통령실이라는 사람들도 진짜
<laughs> 그렇죠.
그것도 벌 받아야죠. 그거 했다면.
예. 그러니까 신혜식도 기분 나쁠 거 아니에요. 내가 200만 원
그러니까 1번은 서희건설이 자수한 거하고 똑같은 거고, 아, 나 저기,
네.
손절 빨리 손절?
아, 빨리 자기 빨리 얘기해야지 처벌받는 게 본인도 좀, 아,
아, 좀 감염되니까. 예.
그렇지.
줄어든다는 이게 있는 거고,
예.
네.
2번은 이제 짜친 거죠.
네.
맨날 나한테 전화해서, 이거저거 한다고, 이용만 하고, 니들이 나한테 뭐 해줬는데, 그리고,
맞아. 뭐 해달라, 뭐 해달라. 대가도 없고. 그니까.
그거예요. 왜냐하면 그 이제 국면에서 탄핵 국면에서 솔직히 더러운 일은 다 시켰거든. 전광훈파한테.
그렇죠.
그래놓고 영화 보러 가고 뭐 메시지 주고 뭐 국민 변호인단 하고 있는 건 다 세이브 코리아 전광훈 저 부산 목사 이쪽에서 가서 하고 영화 가보서 머리 쓰다듬고 있고 전광훈 옆에 앉아가지고 이 꼴을 봤으니 신의 전광훈파는 열이 받을 수밖에 없어요.
아, 그렇구나. 네. 음,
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건 지금 보수가 매국 극우화가 된 이 근본 바탕이 됐던 세력은 전광훈파예요.
그럼요.
음,
그들이 사람들이 이렇게 극단적으로 만들었단 말이에요. 그거의 원죄에서 빠져나올 수 없어요. 그들이 만들어놓은 쓰레기 더미에서 이런 괴물들이 나온 거거든요.
맞습니다. 네. 그렇죠.
음,
그리고 원죄가 있고 분명히 그 폭도들 할 때 앞장서 가지고 예,
너무 정확한 말씀이지.
선동했잖아요.
국민 저항권이 쓸데없는 얘기하면서 선동한 게 다 남아있기 때문에 죄를 면할 수가 없어요.
근데 쟤네 입장에서는 그런 거야. 거기 다 지네가 다 단상 만들어 놓고 지네 돈으로 앰프 설치하고 했는데 거기 와가지고 윤상현이 나경원 뭐 김기현 이런 것들이 떠들고 왜 걔들은 다 빠지고
예. 네.
우리가 다 만들어줬는데
나한테 왜 그러냐.
예.
무대까지.
그러니까 나는 공익제보자다 막 이렇게 하는 거야 지금.
네. 우리가 신혜식 씨를 응원을 합니다.
진짜. 예.
그 있는 거 다 말씀 주시고 대신 공익제보는 힘들어요.
진짜.
왜 본인이 너무 앞장서 가지고 선동을 했어요.
공익
그러니까 선처는 말할 수 있대. 그리고 중요한 건 신혜식 씨는 아직도 전광훈을 못 놔요.
못 놓겠죠.
왜냐하면 그 라인이기 때문에.
거기가 뭐 돈줄이 있겠죠.
전광훈 없고서는 그분은 못 빠져나오거든요.
네.
있는 그대로 다 얘기해도 선처가 될까 말까니까 생각 잘 하셔야 된다.
공익 제보자라는 말이 이렇게까지 안 어울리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나? <laughs> 3년 내내 공익 제보자 진짜 너무 우리 좋은 분들 많았잖아요.
<laughs> 진짜. 예.
아, 막판이 되니까 깜짝 놀랐네. 이 바닥은 진짜 엉망진창. 의리도 없고 그렇다고 뭐 든든하게 뭐 해준 것도 없고 아유, 대단. 개망신은 다 당하시고.
이재명 대통령님도 성공한 대통령이 되셔야 합니다. 현재 여전히 윤석열과 단절하지 못하고 윤석열을 비호하는 극우정당 국민의힘은 다시 한번 심판받아야 합니다. 그리고 민주진보진영은 더욱 단결하고 더욱 연대해야 합니다.
<laughs> 예, 신장 지귀연도 인사.